이 식에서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 중 가장 작은 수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. 자, 이 식을 정리를 해보면 10분의 11과 네모를 곱해야 되잖아요. 11 곱하기 네모 이렇게 되고, 여기는요, 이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주면 10분의 7과 10을 곱하면 70이고 7을 더하니까 77이 됩니다. 이때 왼쪽에 있는 수가 더 커야 된다고 했으니까요. 자, 여기 네모 안에 얼마가 들어가면 되냐면 1을 한번 넣어볼까요? 11이잖아요. 11은 77보다 작죠? 안 되겠네요. 5를 한번 넣어볼까요? 55. 여기는 77. 작으니까 안 되죠. 7을 넣으면 77인데요. 77하고 같아지니까 커야 된다고 하니까 안 되잖아요. 7도 안 되고 8을 넣어보면 88. 드디어 이제 77보다 커져서 8부터 되네요. 8, 9, 10, 11 이런 숫자들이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8이 됩니다.